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온코크로스 분석해 드릴 건데, 요즘 우리 시장 뭐 정말 로봇이라든지 AI라든지 뭐 유리기판이라든지 자, 이런 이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뭘 사야 되나 이런 고민이 들 정도인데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민 끝내시라고 이 대장주 딱 한 종목 골라서 영상 마지막에 추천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온코크로스가 지금 초반에 장 초반에 이렇게 15,000원 선까지도 돌파하면서 급등을 이어가나 싶었더니 이 하락폭을 이렇게 급격하게 키우면서 5일선을 확실하게 깨버리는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죠. 특히나 단타로 이때 따라 붙으셨다면 정말 기술적으로 손절 100% 나가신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. 자, 지금 딱히 이 종목에 이 악재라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. 당연히 우리 이 AI 신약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이 정도 상승을 지속해온 만큼 이 정도의 차익 실현 매물 나오는 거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. 기간적으로도 이 보호예수 해제에 따른 이 오버행, 자, 이 우려가 아직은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 신규 상장주 특성상 이 정도의 변동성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니까, 자, 이제부터 이 급락하고 끝나는 거 아닐까 이런 우려 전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. 만약에 여기서 이 거래량이 정말 엄청나게 이렇게 터지면서 급격하게 이런 음봉이 나온 거였다면 혹시나 뭐 모르는 악재라 있나? 자, 이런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라도 매도를 하는 게 당연히 맞겠지만 이 종목은요, 본격적인 상승 아직 나오지도 않았고 이제 겨우 상장 당시에 딱 평가받았던 그 가격대로 가격 되돌림이 나온 정도란 말이에요. 특히나 개발 중인 신약에 대한 성과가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 시점에 아직 상승 여력 훨씬 더 큰 종목이거든요. 특히나 이번에 이 올릭스가 자, 이번에 그 비만 치료제로 대규모 기술 수출 9,100억짜리였죠. 자, 이런 대규모 기술 수출을 쏘아 올린 만큼 우리 온코크로스도 이 랩터 AI라는 신약 개발, 자, 이 플랫폼을 통해서 글로벌 빅파마들과 치료제에 대해서 협업을 하고 있는 만큼 조만간 크게 터질 이 호재 하나가 있다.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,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자, 세력이 지금 이렇게 이런 모습을 그려가면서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정확하게 뭔지, 자, 숨겨져 있는 이 의도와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지금 매매를 하셔야지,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거나 이런 데서 손절한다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을 챙겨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자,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물리거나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그럼 내가 대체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결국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럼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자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중요한 부분 딱 4페이지 분량으로 정리했거든요.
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내용 자체를 직접 공개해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요. 이 종목명 온코크로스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자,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, 자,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정말 이 파일은 꼭 꼭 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눌러놓고 매집한 뭐 이런 매집 흔적들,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고요. 자, 확보한 호재 내용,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가 터질 때 큰 상승 한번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호재 터뜨리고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그걸 모르고 중간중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100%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 수익을 정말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, 010-5894-2930 번호로 자, 이 종목명 온코크로스라고 다 보내주셔도 좋지만 맨 앞에 한 글자 온이라고 이렇게 온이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. 자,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져야 하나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아, 좀 고점에 물려가지고 걱정 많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, 지금 막연한 기대만 갖고 막상 이렇게 다시 오를 때 대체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또 놓쳐버리게 되면 그 뒤에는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. 자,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마지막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. 이 찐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온코크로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온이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지금 바로 좀 남겨주시고요. 자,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정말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변동성 심한 시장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 수익 그리고 수익 보는 이 재미까지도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